중요한 건 일단 뭐다? 본인 이제 뇌 속에 이제 각인을 시켰겠죠. 제가 이 정도 말했으면. 중요한 건 뭐다? 갱맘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일타강사 깽맘입니다. 자, 오늘은 두 달 만에 제가 관전강의를 다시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이, 이분의 사연으로 말할 것 같으면 티어는 어디? 플래티넘 사십니다. 플래티넘 사시고, 제가 베이가 원챔 유저로서 몇 년을 하다가 라인전에서 찍어 누르고 싶어서 조이를 하게 되었는데 피지컬템은 뇌절도 많이 해서 이제 많이 죽으신다고 이제 가성타를 잘 하시네요. 조이 같은 게 이제 살기가 힘들거든. 그런 부분을 이제 제가 중점적으로 봐드리겠습니다. 이 게임 보시면 상대가 르블랑이죠. 원래 보통 르블랑 상대로는 정석이 있어요. 정석. 프로들 사이에서 정석이 뭐냐면 르블랑 상대로는 감전에 피해맛, 사냥의 징표, 굶주린 사냥꾼, 시간왜곡 물약, 해체 분석기 아니면은 비스킷이에요. 근데 해체 분석기가 더 좋고 아주 깔끔한 정석 룬이라고 보시면 돼요. 솔랭에서 이게 거의 제일 좋아. 다른 이제 근접 챔피언으로는 이제 콩콩이나 그런 걸 좀 활용하는데 봉풀즈를 활용하는 그런 봉풀즈 텔포 활용하는 조이도 있고, 하지만 이제 르블랑 상대로는 딱 지금 보이시는 이 룬이 정석입니다. 인게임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르블랑이 라인 미는 속도가 느려서 그 해체기 효과를 더욱 극대화시킬 수도 있고, 만약에 르블랑이 해체기를 들고 온다면 조이가 집 타이밍이 꼬일 수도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이거야 살짝 심리전인데, 물론 르블랑이 해체기를 안 들고 오면은 문제가 없는데 만약 르블랑이 해체기를 들고 왔을 경우에 굉장히 큰 문제가 돼요. 그러니까 조이의 장점이 다 사라지는 거지. 제가 딱 그 마인드를 알려드릴게요. 르블랑 상대로는 라인전에서 이제 킬 내기는 어려워요. 정화를 든 선택은 아주 잘하셨어요. 르블랑이 조이를 이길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딱 한 가지예요. 갱킹에서 이득 봐서 그 이기는 변수를 차단하려고 드는 게 정화랑 해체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정석은 되게 잘 들고 오셨어요. 그레이브즈 대 아무무 이런 매치업 보니까 그래서 인베를 온 것 같죠? top 쪽에 이런 거 정글 봐주는 거 괜찮고요. 좋아요. 딱 지금 정글도 이득 보고 시작하고 top도 그냥 거의 끝나다시피 했어요. 여기서 해야 될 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제가 플랫 사니까 한 다이아 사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 정도 승리 플랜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뭐냐, 이 라인이 부딪히기 전에 딱 지금 이 상황, 이 상황에서 Q를 충전해요. 이 원거리 미니언 쪽에 박아요. 원거리 미니언 쪽에, 그러니까 르블랑 있는 쪽에. 그래서 라인 푸시를 최대한 빨리 해줘야 돼. 이렇게 서로 텔포가 안 들고 온 상황에서는 대포 웨이브까지 라인을 쌓는 게 중요해. 그러니까 먼저 푸시권을 잡고 있는 게 중요해요. 심지어 이제 그레이브즈잖아. 그러니까 우리 팀이 상대방 정글 캠프를 스타트를 했을 때 좋은 점이 뭐냐면 미드가 푸시권이 있으면 어떻게 돼요? 미드가 푸시권이 있으면 상대 미드가 이제 받아 먹겠죠? 그러면 이제 그레이브즈가 이 레드를 먹고 이 칼날부리를 먹고, 보통 이제 아무무는 이제 여기 스타트를 할 거예요. 이제 보통적으로. 근데 지금 우리 레드를 이렇게 잘 들어온 모습인데 대부분 어 이런 경우는 이제 되게 흔치 않습니다. 어쨌든 미드가 푸시하고 있으면 좋은 게 뭐냐면 여기 시작이든 여기 시작이든 미드가 푸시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정글 쪽에서 무조건 이득이 나와요. 어떻게 이득이 나오냐 생각해봐요. 그레이브즈가 이 레드를 먹고 칼날부리를 먹고 미드 쪽으로 와. 근데 미드가 이미 푸시를 했어. 그러면 이제 이 아무무는 이 레드하고 이 칼날부리를 먹고 어디로 가야 돼요? 여기로 가야겠지. 이 블루 쪽. 그러니까 이 블루 쪽에 가는 아무무를 인베를 할 수 있는 거야. 얘네는 leash를 했으니까 푸시권도 아마 잃을 거고, 최대한 Q는 이렇게 짧게 쓰는 거 말고 푸시에 초점을 둬야 돼요. 일단 미드 라이너의 기본 일 수칙이 푸시예요. Push. mid laner 오피 하고 그 아래로 티어가 이제 나뉘는 기준이 뭐냐면 푸시권 차이야. 푸시권.
아무리 좋은 챔피언도 푸시가 밀리면은 결국에 할 게 없어. 이 롤이라는 게임 자체가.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계속 딜교환을 하려고 하잖아. 이렇게 딜교환을 하려고 할 필요가 없고 일 렙 때부터 Q를 쭉 땡긴 다음에 계속 푸시하면서 타워 안에 박아놓고 그때부터 이제 딜교환을 하는 게 맞아요. 정글 쪽 무빙하면서 상대 정글 반대쪽 무빙하고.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라인이 이런 식으로 형성되는데 이런 딜교환 나쁘지 않아요. 근데 애초에 지금 미니언 자체가 그러니까 상대 미니언 다 지워져 있고 내 미니언만 있을 때 딜교환을 해도 돼. 그러니까 훨씬 유리한 상황에서 딜교환을 할 수 있다 이거죠. 무슨 소리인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미니언이 이렇게 반반인 상황에서는 딜교환을 해도 그렇게 이득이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이런 이런 식으로 이제 딜교환 하는데 요거는 이제 하위 티어에서나 이제 좀 어느 정도 먹히는 거지. 이러면 이제 르블랑도 딜교환 반반 갈 수 있어요. 그래서 먼저 선 이 렙 타이밍을 찍고 거기서 나온 이제 별풍선, 별풍선에서 뭐가 나오냐에 따라서 이제 라인전 이득의 그 수치가 달라져요. 벨트 같은 게 나온다면은 세 번째 대포 웨이브 때 그냥 벨트 쓰고 민 다음에 집 갔다 와서 인장 사오고, 만약에 구원이 나와도 똑같이 하고, 근데 지아이피 이런 게 나온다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좀 딜교환 푸시 중점으로 해서, 예. 아, 이 렙 쓰면 못 찍어도 돼. 이 렙 쓰면 찍어도 되는데 중요한 건 일단 뭐다? 본인 이제 뇌 속에 이제 각인을 시켰겠죠. 제가 이 정도 말했으면. 중요한 건 뭐다? 푸시입니다. 푸시. 푸시를 하지 않으면은 정글 백업도 이제 느려지니까. 지금 보시면 계속 Q를 여기서 짧게 짧게 끊어 쓰시는데 그냥 뒤쪽 한 이쯤, 이쯤 라인에서 계속 푸시해보세요. 푸시하면서 그냥 우리 정글 쪽 무빙, 상대 정글 반대쪽 무빙 이것만 신경 쓰셔도 티어는 진짜 많이 올라가실 겁니다. 솔랭에서는 진짜 솔직히 조이가 라인전에서 이득을 봐주는 만큼 정글이 그거를 굴려주기가 쉽지 않아요. 진짜 상위 티어가 아니고서는. 이런 딜교환 하는 건 좋아요. 어, 이런 거 좋아. 어, 되게 좋은데? 그러니까 딜교환 각 같은 거 되게 잘 보세요. 지금 보시면. 어, 이런 거 좋아. 그러니까 만약 본인이 이런 조이를 운용하고 싶다? 그 빌드는 따로 있어요. 이런 식으로 조이를 할 거면은 콩콩이에다가 비스킷, 치외곡 이렇게 드시면 돼요. 근데 르블랑 상대로 이렇게 하시다가는 아마 갱당해서 뒤질 겁니다. 일단 정화에다가 감전을 들었으니까 감전이 이제 보통 중 후반 룬이란 말이야. 거기까지 안전하게 유리하게 가는 게 중요해. 원래 이 라인도 지금 이미 푸시하고 집을 먼저 가야 돼. 보시면은 이제 mana가 없지. 봐봐, mana가 말랐어. 이렇게 되면 이제 조이가 위험하다 이거야. 지금 이렇게 아무무가 top에 보이고 있지. 이러면 좀 안전하긴 한데 애초에 라인을 이미 박아놓고 르블랑 이렇게 라인을 받아 먹을 때 집 가서 그냥 인장을 하나 더 사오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이고 리스크 없는 그런 승리 공식이 될 수 있다 이거, 이겁니다. 일단 라인전은 딜교환 하는 그런 각 자체 보는 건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르블랑 상대로는 엔간하면 푸시 하시는 게 좋아요. 근데 만약에 오리아나다, 뭐 신드라다 이런 챔피언들은 공격적으로 해서 충분히 찢을 수 있어. 이렇게 라인전이 이렇게 오래 지속되면 안 좋아요. 조이 같은 경우는. 어 근데 이거 되게 그 수면에 대한 감각이 되게 좋다. 어, 좋은데요 이거? 플래시 점화평. 어 뭐야, 점화에 안 발랐어요. 잡은 건데 이거. 플래시 점화평 너무 아쉽다 이거. 근데 딜교환 자체는 되게 괜찮거든요. 솔직히 저는 지금 플랫 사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의 그런 가능성이 보인달까? 이럴 때 욕심 부리지 말라고. 이거 지금 개피라 그래가지고 지금 욕심 부리시는데, 근데 이거 플래시 죽고 뭐 어떻게 하면 딸만하긴 하거든요. 더블유 평타만 쳐도 이건 죽어요. Q, Q 플래시? 와, 이건 르블랑이 그냥 개트롤 했네. 이거 바로 이제 해책이 받고 큰 거에다가, 그쵸? 확실히 이제 그냥 게임 센스는 어느 정도 있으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일반인 기준으로 봤을 때 게임 센스는 좀, 좀 있는데 공식 같은 게 없어요 라인전에. 어디서 제가 볼 때 영상을 많이 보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이 하는 영상을 많이 보셨는데, 그러니까 이유, 근거를 찾지 못했어. 플레이에 근거가 있어야 되거든. 보시면은 아이템을 지금 양피지에다가 신발 나쁘지 않아요. 신발 나쁘지 않은데 저였으면 좀 더 기다려가지고 그냥 인장 양피지 갔어도 됐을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인장 같은 경우 스택이 쌓이면 되게 캐리하기가 쉬워가지고.
오, 좋아. 씨에스도 잘 먹고. 아니, 그러니까 되게 감각파야. 이분이 보니까 감각적인 건 되게 좋아. 이럴 때도 보시면은 라인전 같은 경우에는 얘를 견제를 어떻게 하시냐. 항상 조이는 좋은 게 푸시를 먼저 하고 그 푸시한 걸 바탕으로 이제 옆에 시야 먹어주고 상대방 시야 없는 곳에서 이제 Q poking 이런 식으로 라인전 이득 보시는 방향으로 바꾸셔도 좋을 것 같아요. 푸시를 일단 먼저 좀 중점을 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다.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여기서도 보시면 앞라인 되게 막 잡고 있잖아. 이러면 이제 갱당해서 죽을 수가 있어. 어, 이런 건 좋아요. 어, 이 대일 드리블 아주 좋아요. 이럴 때, 아, 이럴 때 좀 아쉽다. 알평까지 해주지. 오. 오, 좋아, 좋아. 일단 좀 살짝 좀 운빨도 어느 정도 있고, 근데 이제 이 티어 때에 어, 비해서는 잘하는 느낌이에요. 상대방이 좀 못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상대방도 지금 좀 못하는 편이에요. 어, 봐, 이런 식으로 봐봐, 봤죠 방금? 이런 식. 이 느낌을 기억해야 돼. 이 느낌을. 보시면 라인을 이렇게 박아놓고 뒤로 빠져. 뒤로 빠진 다음에 이러면 이제 이 르블랑의 시야에서 생각을 해야 돼. 보시면 이제 르블랑 시야에서 조이가 없어졌잖아. 그래서 여기서 Q를 땡긴 다음에 르블랑 입장에서 시야가 없는 곳에서 바로 궁이 이렇게 나오는 거지. 그래서 이건 피하기가 힘들어. 그러니까 르블랑 입장에서 이 시야가, 이 안 보이는 시야각을 이용한 이런 플레이가 자주 나와야 좋고, 조이 같은 경우는 이게 거의 반 이상을 차지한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게임을 풀어나가는데 앞서서 이런 게임 센스 자체는 좀 좋으신 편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그리고 이제 뭐 해야 돼요? 이제 똑같은 거 하면 돼요. 이제 푸시하고 정글 괴롭혀주고 시야 먹어주고 별거 없어. 조이 같은 경우 진짜 그게 다야. 어. 아니, 조이가 좀 잘하는데 좀 느낌 있게 해요. 그래도 나름. 다시 집 갔다가 이제 돈이 있으니까 헤르메스 어, 좋다. 오케이. 아이템 선택 좋아요. 르블랑 아무 상대로 헤르메스 간 거 너무 좋았고, 그 다음에 어 그래 방금 요거 요런 느낌을 계속 기억해야 돼. 집에서 갔다 왔을 때도 이 시야 뒤에서 이제 Q를 땡겨놓고, 근데 Q도 좀 뒤에서 땡길 수 있었어 이것도. 어, 지금 두 마리밖에 못 먹었잖아. 그래서 근데 이럴 때 이제 좀 위험해. 근데 어쨌든 정화랑 이런 게 있으니까 와도 죽을 것 같진 않아요. 어, 이렇게 되게 과감하게 하시네. 어, 좋아 좋아. 딜교환 잘해요. 이럴 때 타워에 가지 마시고 얘를 견제하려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타워 앞에 있을 때도 뒤쪽에 와가지고 얘가 타워를 먹을 때 여기서 Q를 땡겨가지고 이렇게 Q를 쏴서 얘가 씨에스 먹는 거, 그 이 씨에스 먹는 스플래시 댐 이용해서. 근데 딱 지금 이럴 때 있죠. 조이가 보여주면 안 돼. 이럴 때 시야가 이렇게 있잖아. 내려가서 이런 핑크도 좀, 좀 지워주고 옆쪽 시야를 먹어줘야 돼. 그러니까 보통 이제 조이가 밀어놓고 하는 게 밀고 옆쪽에 이제 두꺼운 벽 활용해서 Q 쓰고 R 쓰고 poking하는 거, 이게 좀 기본적인 거긴 해요. 어, 안 보이는 데 서서 시야 먹고 때리는 게 중요해요. 이런 거. 이런 거 좋지 않아. 이런 거. 그러니까 이런 게 바로 좀 욕심이라는 거야. 욕심. 르블랑이 이제 개짓해야지 내가 이득을 보는 상황. 이러면 죽을 수 있어요. 이러면은 이제 르블랑이 바로 들어오면 죽는 거야. 이러면. 어. 아, 이거 원래 죽었어야 돼. 이것도 지금 원래 죽었어야 돼요. 제가 르블랑이었잖아. 지금 조이 뒤졌어요. 더블유, 이, 큐, 점화, 평, 플래시 한 다음에 플래시 따라가는 거 바로 죽였어요. 이런 각도 주면 안 돼 원래. 근데 일단 되게 저돌적으로 라인전에 맥시멈치를 하고 싶어 하는 게 보여요. 아이고 죽었다 이거.
딱 지금 게임 시작한 지 십일 분 됐잖아. 이 정도만 돼도 이제 조이의 기본적인 것들을 많이 안 지키고 있는데, 제가 말해드렸던 것들이 이제 첫 번째로 이제 푸시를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 그리고 시야가 없는 데서 Q 거리 활용을 좀 해야 된다. 라인전만 봤을 때도 이제 이 정도 이제 나옵니다. 보통 이제 용싸움 같은 거 가시면은 어떤 식으로 해야 되냐면, 일단 미드 라인전은 거의 시야는 되게 좁으신 편인 것 같아요. 나쁘다 좋다 할 수는 없어요. 보통 이제 시야가 좁은 편에서 맥시멈을 넓힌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시야를 넓어지는 편이 좋기 때문에 이런 플레이 방식에서 푸시하는 방법을 좀 더 고수하신 다음에 그 시야가 활용하는 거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시야를 넓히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런 거 좋아요. 근데 이런 거 보시면은 상대방이 보통 여기, 여기 언덕 위에 시야가 없잖아. 언덕 위에 이거 없잖아. 상대방이 이렇게 내가 안 보이고 있다는 거, 이거를 인지를 해야 돼. 여기가 진짜 시야가 없는 곳이란 말이야. 여기까지 나가면 여기 와드가 박혀 있을 수도 있어가지고 여기까지 나가면은 이 와드에 보인단 말이야. 르블랑한테 저렇게 맞았는데 어, nice try였어요. Nice try. 지금 어떻게 해야 돼? 다시 푸시하고. 아, 이런 거 좀 아쉬워. 이런 것도 얘를 노릴 게 아니야. 내가 먼저 푸시하고 내가 먼저 움직일 생각을 해야 돼. 르블랑을 박아놓고 지금 이쪽 시야를 뚫어줄 생각을 해야 된다고. 지금도 보시면 자꾸 이 앞에서 알짱알짱 하시는데 이게 지금 제일 큰 문제야. 르블랑이 오른쪽에 있잖아. 그러니까 나는 왼쪽 뒤 포지션 가서 Q를 여기서 당겨서 바로 여기 꽂는 거. 그러면 르블랑은 이 푸시를 막을 방법이 없어요. 딜교환밖에 없어. 딜교환 르블랑은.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앞에서 알짱알짱 거리는 거, 이거 지금 바로 킬각 내주고 있는 거야. 이런 거 지금 정화도 없잖아. 심지어 르블랑이 지금 안 무빙 하면 이거 바로 풀 빠져요. 이거 살려주고 있는 거야 르블랑이. 이거 못해가지고 Q도 지금 계속 짧게 짧게 써요. 보시면 그냥 조이의 기본은 진짜 딱 그거예요. 정리를 해드릴게. 조이의 승리 공식이 뭐냐. 자, 첫 번째 라인 뒤에서 Q를 땡겨와서 푸시 중점. 그 다음에 라인을 밀고 여기서 이제 판단이야. 보통 시야를 먼저 먹어야 돼. 시야를 먼저 먹는 게 일 순위. 그 다음에 이제 시야를 먹었다. 그 시야를 바탕으로 뭐 미드 옆쪽 부시 핑크 박아놓고 시야 없는 곳에서 Q 플러스 R poking 피 빼기. 이거 한 대 맞잖아요. 라인전 끝. 이런 개념이라 보시면 돼요. 이 공식대로 가면 어떻게 돼? 먼저 푸시를 해요. 그러면 이제 르블랑이 받아 먹겠죠. 받아 먹을 때 이제 시야를 먹어. 왜냐면 르블랑은 받아 먹고 뭐 르블랑이 오지 않는 이상은 안 죽으니까. 근데 너무 또 이제 막 벽에 가까이 붙어가서 먹으면 안 돼. 시야를 먹을 때도 뭐 언덕 위에다가 이 노란 장신구 와드 박아놓고 뭐 이런데 이런데 핑크 박고 이런데 핑크 박고 그런 식으로 시야를 먹어요. 근데 시야를 이미 먹어놓은 상태다? 그러면은 푸시하고 르블랑이 여기서 받아 먹을 때 아까처럼 뒤로 빠지는 척 하면서 시야 없는 곳에서 Q poking, R poking. 그게 일단 조이의 일 공식이네요. 그것만 솔직히 기억하셔도 티어는 많이 오르실 겁니다. 근데 이게 되게 쉬워 보이지만 생각보다 어려워요. 자기 플레이를 계속 스스로 피드백하면서 봐야 돼요. 그거밖에 없어요 진짜로. 제가 이거 오늘 말씀하신 것만 기억하셔도 될 것 같아요. 다 그 근본적인 거기서 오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하면 될 것 같아요.